자, 강등, 강등 방어전. 가보자, 가보자. <clears throat> 음, 잘 모르겠어요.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서.
야생동물을 사냥해서 고기를 얻자.
아유, 저런.
포기하면 안 돼. 공사 상태에서 회복.
야, 이거 첫 오브, 오브젝트 이거 얼마 만에 먹어보냐.
키오스크에서 크레딧으로 원하는 아이템을 얻을 수 있어.
<clears throat> 뭐냐, 이거 뭐 하이브리드 제니는 또 뭐야? 제니는 기공증 없지 않나요? 요즘은 또 저런 게 유행이야?
전장 예정지에 들어왔어. 좀 이따 여기 전장이 될 거야. 전장이 발동됐어. 이제 전장에서 이겼어. 떠나기 전에 보상.
<clears throat> 왜 이기냐고요? 삼전설이잖아. 어, 이렘 삼전설이면은 안 죽거든.
알파가 나타났어.
좋아하지는 않지만 가격한 사람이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보고 싶으니까 지금 갈게요. 우와, 들었어요? 제 목소리가 울려요. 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
<clears throat>
부끄러운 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 확실하게 보는 편이 좋겠죠?
날
뭐 했어요?
다음 전투가 마지막 전투가 될 거야. 행운을 빌게.
천리길도 한 걸음. 제 말이에요. 혹시 고양이는 혹시 해낼 줄 알았어요.
이게 뭐 개그맨들이냐? 이게 뭐하냐?
혹시 고양이는 아니죠? 첫 단계 나쁘지 않죠? 좋아, 이 느낌 그대로. 잘 만들었죠?
보기만 해도
좋아해요. 이쪽으로. 왜? 다음엔 꼭 친구로 만나요. 마음이 편안해지는 곳이네요. 방향 잘못했어. 그럼
음, 이렘 간결. 이번 판은 타닥타닥 해보니까 점수가 좀 높은 사람들이라 간결 들고 왔어요. 점수 낮은 판이었으면은 블링크 들고 왔을 듯.
선물이에요. 이게 여긴 다시 돌아와줘서
음, 진칼은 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항상 붙을 수 있는 캐릭터가 아니라.
편이 좋겠죠?
전장에서 살아남은 거 축하해. 이런 적에게 선수를 뺏길 것 같아.
저한테 물 뿌릴 생각은 장난으로도 안 했으면 좋겠어요. 선물이에요. 재밌어요. 천리길도 한 걸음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이제 보고 싶어도 못 보겠네요. 예쁜 마음을 가진 사람은 딱 봐도 알아요. 미안하게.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혹시 고양이는 아니죠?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clears throat> 아, 진칼, 어, 붙으면 좋은데, 어, 그 좋은 거 맞는데, 이제 그것보다는 딴 게 더 좋다 이거죠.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여긴 내 영역이에요. 직접 설치해보는 건 처음이에요. 선물이에요. 자, 받아요. 좋아해 줄 거죠?
빙사 스킬로 현재 상황을 헤쳐나갔어.
음, 아쉬운데. 아, 될 싸움이었는데 이게 왜 이렇게 됐냐?
숲으로 잠깐 숨었나 봐요. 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그래서 배운 말이에요. 혹시 고양이는 아니죠?
아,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어, 혹시 고양이는 아니죠? 빨리 뒤로 한 걸음. 좋은 말이에요. 혹시 고양이는 아니죠? 물러나세요. 부러운데. 조심해, 위클라인 확대야. 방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선물이에요.
어, 특별한 재료잖아.
어쩌면
야, 이거 둘이서 뭔가 해야 된다. 씨, 큰일 났네.
매력적이에요.
음, 위클은 끝났고. 어, 막공구가 어디 되느냐에 따라 좀 가능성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있겠다. 학교가 금구면은 여기서 낚시 한번 볼 수 있거든요. 근데 <clears throat> 숲이 금구면은 답도 없다. <laughs>
변한 건 아무것도 없어요.
아, 숲이네.
평소처럼 말 분위기의 숲이네요.
이런 씨.
자, 받아요. 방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곰돌이에요. 멋진 모습 보고 싶어요. 물론 모두 모습이 멋지죠.
아비? <clears throat> 아.
느껴주세요. 것 같아요. 같은 세계를.
음.